자, 규리 씨 폭주하고 그 이후 이야기 보겠습니다.
안 돼. 응? 안 돼.
응, 안 돼.
어머, 어머, 어머.
흑화예요.
아, 장난치는 건데 지금 이게 그렇게 안 느껴져서.
아, 규리 씨 이러면 안 돼요.
이해는 가죠. 화났죠.
나오겠지. 응. 네, 근데 방금 대답은 좀 살면서 들어본 대답 중에 레전드인 것 같아.
뭔데? 그냥
그 표정이랑, 네. 민우를 근데 아까 했던 말들 믿어요.
재채기하고.
그래도 몰라. 그 마침표는 네가 찍어야지.
슬슬 마무리하자. 진짜 웃긴다.
여기까지 얘기해보자. 아니, 당황하면서 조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. 근데 하지만 계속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길어졌기 때문에 저는
아, 괜찮다.
난 다른 방에서 자는 줄 알았어.
나 여기서 자야지.
오래 기다렸지.
응?
오래 기다렸지.
응.
다시 만나죠.
아, 그러니까 쟤는 아니야.